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가본 맛집은요, 창원시 진해구에 있는 동부회센터인데요. 저번에 제가 동부회센터를 리뷰 영상을 했었는데 이번에 동부회센터 가게가 다른 곳으로 이전을 했다고 해서 어떻게 가게의 모습이 달라졌는지 보기 위해서 방문을 해봤습니다. 외부의 모습을 보았는데 정말 분위기가 장난 아니게 좋았고 늘 항상 사람이 많기 때문에 1층은 대기하는 장소, 2층은 음식을 먹는 장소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1층에서 대기 명단 종이에 이름을 적고 10분에서 30분 정도 기다리다 보면 1층 직원이 2층에 몇 번 테이블이라고 말씀을 해주는데 그냥 안내에 따라 2층에 올라가면 직원들이 알아서 테이블로 데려다 줍니다. 진짜 분위기는 너무 깡피어서 정말 좋았고 무엇보다 가게의 크기가 큰 만큼 너무나 쾌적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희는 상낙지와 모둠회 그리고 매운탕을 하였는데 저번에 방문했을 때 조개구이와 생굴, 모둠회, 매운탕을 먹었었는데 이번에는 소소하게 주문을 했습니다. 상낙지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은근히 갈리는 음식이어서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맛은 그냥 그저 그랬습니다. 모둠회는 신선한 느낌과 더불어 맛도 괜찮았으며 저렴한 가격 대비 괜찮게 먹었고 부담없는 가격대에 먹는 회라서 그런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매운탕인데 매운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방문했을 당시에도 맛이 정말 지렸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며 해먹을 때 소주 먹은 것보다 매운탕으로 해서 소주 먹은 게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정도로 매우 맛있었고 지릴 정도로 좋았습니다. 이번에 새로 이전된 동부회센터를 방문을 하게 되었는데 새로 이전된 만큼 깔끔하고 쾌적한 분위기에서 저렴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부분에서 정말 괜찮은 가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한번 방문하셔도 될 만큼의 맛집인 것 같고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